변호사 상담은 법률적 문제에 대해 전문적인 조언을 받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때 변호사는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기울입니다. 상담을 진행하기 전에 의뢰인은 자신의 사건에 대한 기본 정보를 미리 정리하여 변호사에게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변호사는 문제의 본질을 빠르게 파악하고 구체적인 법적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 비용에 대한 사전 안내를 통해 불필요한 오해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와의 상담은 그 자체로 법적 전략을 수립하는 중요한 첫걸음이므로 신뢰할 수 있는 변호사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